행복한 아침입니다. 12월 13일 1분 아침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사랑하나 저희는 도리어 나를 대적하니 나는 기도할 뿐이라. 시편 109편 4절의 말씀이었습니다. 오늘은 이 말씀을 통해 기도라는 제목으로 묵상하겠습니다. 살다보면 우리가 베푼 사랑에 대하여 비난으로 답이 돌아올 때가 있습니다. 혹은 사람들에게 인정이나 환영을 받지 못하고 외톨이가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억울해하거나 화를 냅니다. 그런데 기도가 필요할 때가 있다면 바로 그럴 때가 아닐까요? 오늘의 말씀을 기록한 다윗도 이런 상황에서 기도한다고 말합니다. 쉬운 성경의 번역에는 다윗이 자신을 기도의 사람이라고 말했습니다. 오늘 하루를 지내는 동안 행복한 일만 있으면 좋겠지만 오늘도 우리의 마음이 감당하기 힘든 일이 밀어닥칠 수 있겠죠. 신경질을 부리고 화를 낼 수도 있겠지만 한 번쯤은 다윗처럼 기도로 그 상황을 이겨내 보면 어떨까요? 그렇게 하다보면 우리도 언젠가는 기도의 사람이 되어 있지 않을까요?